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 주심이라. 아멘. 오늘은 비가 재앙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난주 뉴스를 아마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필리핀 클락에서 집회를 하고 있어서 한국 사정을 잘 이해를 못하고 또 뉴스를 보지를 못해서 얼마나 비가 왔는지를 잘 몰라요. 다행히 클락에서는 비가 많이 내리지 않았는데 한국에서는 엄청난 폭우가 내렸어요. 물폭탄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강이 범람하고 마을이 물에 잠기고 막 자동차들은 막 떠내려가고, 그리고 태양광을 설치했던 산은 무너져 내리고, 그래서 많은 사람이 다치고 죽고 재산에 피해를 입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비가 얼마나 고마운 존재입니까? 근데 이 고마운 비가 또 어떻게 보면 고마운 비가 아니라 원망스러운 비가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순간 그 자연의 재해로 삶의 터전이 무너져서 정말 슬퍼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상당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예전에도 마을을 삼키고 있는 홍수를 볼 때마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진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많은 비를 내릴까? 적당하게 알맞게 비를 주시면 좋은데, 너무 비를 너무 많이 내려서 사람이 살 수 없도록 만드니까 왜 이렇게 비를 많이 내리지? 그런 생각을 가져봤어요. 그리고 과학이 발달되고 돈도 많은 국가인데 무엇 때문에 자연의 피해는 끊임이 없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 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뭘까? 상당히 궁금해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비가 많이 내리면 할머니께서 내리는 비를 보면서 비는 복이란다. 내리는 비는 복이라고 저에게 할머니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이 죄를 짓게 되면 그 복이 재앙으로 변할 수 있다라고 말해 줬습니다.
그때 제가 어려서 할머니가 비가 복인데 그 비가 재앙으로 바뀔 수 있다는 말이 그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잘 몰랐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다 큰 성인이 되었고 그리고 성경을 알기에 아, 할머니가 그때 하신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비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창세기 6장을 보게 되면 비로 이 세상이 심판을 받아 멸망을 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다른 걸로 멸망을 받은 것이 아니라 뭘로 멸망을 받았어요? 비로. 그걸 우리는 홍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엄청난 비로 성경에는 며칠간 왔다 그러죠? 40주야로 왔다 그러나요? 뭐 일주일 와도 못 살겠는데 40일 밤낮으로 왔으니 그냥 이 세상에 물로 채워질 수밖에 없는 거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유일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만이 살아남았어요? 방주 안에 들어간 노아의 가족과 짐승들만이 유일하게 생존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마지막 때 생존자가 되어지려고 한다면 여러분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 있어야 우리 마지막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할 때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6장 5절 8절에 하나님이 이 땅에 비를 많이 내리게 한 이유가 나옵니다. 뭐든지 보면 다 이유가 있어요. 왜 저 사람이 그런 말을 했는지, 왜 저 사람이 그런 행동을 했는지 이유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 땅에 비를 계속해서 40일을 부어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말이 이제 창세기 6장 5절 8절에 나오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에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어 놓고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또 사람들의 생각이 항상 뭐예요? 악해요. 생각하는 게 악하고 계획하는 것이 악하고 선한 것이 없어요. 너무 이 세상이 악하게 변했어요. 사람들도 너무 이상하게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한탄하셨어요. 야, 내가 사람을 괜히 지었다.
그리고 마음이 근심하셨다는 건 하나님이 뭐 걱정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이 저렇게 타락하고 변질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예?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라고 끝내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한탄하게 만들고 근심시키려는 사람이 아니라 노아처럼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내리는 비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베푸는 은혜의 단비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비는 은혜의 단비였어요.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농사를 짓게 해주시고 지친 몸과 갈증을 해결해 주는 고마운 비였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죄가 하늘을 찌르고 이 세상에 악해져 가는 것을 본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악해진 세상과 썩어 빠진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정신 상태를 고쳐주기 위해 비로 벌을 내리기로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비를 통해 이 세상과 사람을 심판하면서도 신실한 사람들, 누굽니까? 노아와 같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 믿음의 방주를 짓는 이런 사람들을 구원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믿음의 집을 지은 노아의 가족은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지금도 우리가 믿음의 집을 짓게 되면 그 믿음의 집이 우리를 구원해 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심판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심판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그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놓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열왕기상 17장에 보게 되면 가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합 왕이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아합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위해 신앙으로 살기보다는 배도의 길을 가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껍데기만 교회 오고, 여러분의 몸만 교회에 오고, 여러분의 영혼, 여러분의 마음은 길에 두고 집에 두고 오지 않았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겉모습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신앙의 모습은 있었습니다. 제단도 쌓고요, 하나님께 제사도 드리고요. 이런 신앙의 모습은 있었지만, 그러나 그 신앙의 모습만 있었지 그 안에 뭐가 없어요? 진짜 있어야 할 신앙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주일이니까 교회를 와서 예배는 드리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제사 지내고 예물을 드리지만 그 안에 신앙이 없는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보면요, 신앙이 없어요. 영혼이 없습니다. 그냥 건성으로 어떤 습관에 의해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 야 오늘 예배 드렸어, 그것으로 위로하고 만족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다는 게 지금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신앙의 삶과 지금 우리들의 신앙의 삶이 다르지 않아요. 너무 똑같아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보다는 우상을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쾌락을 좋아했습니다. 여러분, 돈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어떤 분은 낚시를 너무 좋아하는데 오늘이 주일인지도 모르고 낚시를 했다는 분도 있어요. 또 어떤 분은 바둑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기원에서 바둑을 뒀는데 그날이 주일인 것도 모르고 아들이 하는데 부인이 와서, 여보 지금 아들이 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교회 가서 예배 드릴 때예요. 어? 벌써 그렇게 됐어? 오늘이 주일이야? 아, 예, 곧 있으면 11시예요. 빨리 교회 가요. 아, 이런 껍데기 신자들이 지금 한국 교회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나 아합왕의 정치나 비슷해요. 아합왕의 정치는 불법의 정치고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도 불법의 정치입니다. 오늘날 교인들의 삶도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삶과 너무 많이 닮았어요. 진실이 없어요. 하나님을 경배하는 하나님에 대한 진실한 믿음이 없이 형식적인 교인들이었습니다. 뭐 누가 더 좋은지 나쁜지 분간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엉터리의 삶, 엉터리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보시면서 비를 3년 6개월 동안 내리지 않게 했어요. 노아 때는 40주야 비를 내렸는데 아합 왕 때는 비를 내리지 않도록 몇 년간 비를 내리지 않았어요? 3년 6개월 동안. 그러니 뭐 식물도 죽고 동물도 죽고 사람도 죽고, 뭐 성경에는 몇 명 죽었다는 이야기가 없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3년 6개월 동안 굉장한 고통이 있었을 것입니다. 너무 많은 비가 내리는 것도 재앙이지만 또 너무 내리지 않는 것도 재앙입니다. 무엇이든지 적당한 게 은혜이며 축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땅에 비를 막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왕과 백성들의 죄를 회개시키고 죄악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위해 믿음으로 살도록 하기 위해 비를 오지 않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연을 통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이야. 이 세상을 만든 진짜 신을 위해 살라고 경고해 주고 있어요. 무엇을 통해서 경고하고 있다고요? 자연을 통해서, 비나 태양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비를 많이 내리게 하는 것도 또 비를 오지 않게 하는 것도 모두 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다스리기 위해 하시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부자로도 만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건강한 사람으로도 만들 수 있고요. 여러분을 가난한 사람으로 만들 수 있고 매일같이 병원에 다니며 살 수밖에 없는 정말 질병으로 가득한 사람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네? 저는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다스리기 위해 하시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거대한 자연을 누구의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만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욥기서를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욥기 36장 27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물방울을 어떻게 해요? 가늘게 하시며 그의 안개를 비로 변하게 하시도다. 그것이 하늘에서 내려 사람 위에 쏟아지느니라. 그게 뭐가 됐어요? 비가 되어 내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비를 축복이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5장 45절에서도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인과 의로운 사람들에게는 비와 해가 뭐가 될 수 있어요? 은혜와 축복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악인과 불의한 자에게는 비와 해가 뭐가 될 수가 있어요? 재앙과 심판이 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잠언 12장 2절 말씀에서는 선인은 여호와께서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아주 그냥 구별해 놓았습니다.
이사야 55장 10절에서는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준과 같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와 같이 비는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와 생명이며 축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은혜와 생명이었던 비가 왜 재앙으로 변했을까요? 그건 인간의 죄와 인간의 이기심과 인간의 무분별한 개발과 자연의 파괴가 낳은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의 죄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재앙과 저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몇 년 전 강원도의 집중호우로 마을이 물에 잠긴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돼지 농장을 하던 집사님이 눈물을 흘리며 간증을 하였습니다. 저희 농장이 비에 잠겨 수백 마리의 돼지가 다 죽었습니다. 그때 저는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그런데 물이 다 빠지고 나서 보니까 그동안 돼지를 돌보느라 하나님께 기도한 적이 없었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주일날 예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돈을 위해 아둥바둥 하며 살았던 자기의 모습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자신이 신앙으로 살지 않아 생긴 죄라는 생각이 들어 돼지들이 죽어있는 농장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로 죄를 회개하였습니다. 회개하며 기도를 하였더니 하나님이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 비를 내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믿음으로 안 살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너무 애기중지하고 너무 소중하게 여기는 이 나의 모든 것들을, 소중한 것들을 비로 다 하나님이 가져가셨구나. 그 이후 집사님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교회 중심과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완전히 바뀌게 되어졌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내린 비가, 여러분에게 내리쬐고 있는 이 태양의 열기가 여러분의 은혜와 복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 여집사님은 그걸 깨닫고 이제 은혜를 받고 나서, 아하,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이젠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인생을 바꿨다는 얘기입니다. 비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내릴 것입니다.
내리는 비가 나에게 축복이 될지 아니면 재앙이 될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내리고 있는 비와 강렬하게 내리쬐고 있는 이 태양이 재앙과 심판이 아니라 은혜와 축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쉬지 않고 내리는 비와 이글거리는 폭염으로 머리가 뜨거워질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실 겁니까? 어떤 사람은 막 내려오는 비를 보고 이글거리는 태양을 보면서 인상을 쓰고 기분 나빠하고 불안해하며 짜증을 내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아, 왜 이렇게 자꾸 비가 와? 아, 힘들게. 아, 너무 더워. 요즘 뭐 38도까지 낮에 올라가니까 에어컨을 안 틀면 정신이 가출해버려요. 아, 못 살겠어. 그래서 병원 가는 것보다 에어컨 전기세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낮에도 틀고 밤에도 틀고 주야로 틀어. 그래서 기도를 주야로 하라 그랬는데 <laughs> 주야는 기도 안 해도 주야로 지금 건강을 위해서 에어컨을 틀고 있는 저를 봅니다. 아니면 오늘도 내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감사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마태복음 5장 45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도 재앙도 모든 사람에게 주십니다. 하지만 그 비를 축복으로 받느냐 아니면 재앙으로 받느냐 하는 것은 우리들의 신앙과 삶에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강북새희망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주에 내린 비와 지금은 막 강렬하게 내리쬐고 있는 태양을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오늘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 태양의 강렬한 열기를 느낄 때마다 아니면 내리고 있는 비를 볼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믿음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비는 우리를 신앙으로 촉촉하게 적셔주는 은혜의 단비가 되어주고, 태양은 우리의 교만과 탐욕의 옷을 벗겨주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뜨겁게 만들어주는 축복의 태양이 되고 축복의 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